언젠가 누구나 한 번쯤은 겪었을 법한 일. 너무나 평범한 증상, 그것이 대장암의 신호라는 걸 알아채기란 결코 쉽지 않았다. 대장암은 우리나라에서 흔한 암 중 하나다. 갑상선암, 폐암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 하지만
일기나 이기에서는 증상이 있어서 발견되는 경우가 매우 드물고 대부분 증상이 있어서 발견되는 경우는 삼 기나 사 기암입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다라고 판단되면 약간 늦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암이 항문과 가까운 부위의 대장에서 발생했을 경우 평생 감내해야 할 숙제가 생길 수 있다.
인공 항문을 해야 된다고. 항문 너무 가까이 있다고 암이. 그래서 너무 무섭고.
제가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영구 장루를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처음부터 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암 진단보다 어찌 보면 더 큰 쇼크? 그야말로 이렇게 멘탈이 붕괴되는.
특별한 증상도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발견돼 생명을 위협하는 대장암. 설령 치료가 된다 해도 영원히 항문을 잃을 수도 있다. 대장암, 과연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해야 할까? 요즘 대장암에서 주목하는 현상은 젊은 환자가 늘고 있다는 점이다. 이천십칠 년 이후 이십, 삼십 대 대장암 환자 수는 열 배 이상 폭증했다.
최근에 보게 되면 오십 세 이하의 젊은 대장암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제가 더더욱 경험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이십 대 대장암이 굉장히 늘고 있어요. 이거는 갑자기 유전적 요인이 늘어났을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결국 식생활 자체가 많이 변했을 것이다. 식생활 자체가 서구화되면서 젊은 사람들이 고기 많이 먹고 섬유소 잘 안 먹고 또 운동 잘 안 하고 이런 것이 결국 젊은 사람들에서 대장암을 증가시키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육류를 많이 먹고 특히나 가공육이나 기름에 튀긴 고기를 즐기는 문화, 그리고 음주, 비만 등도 두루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괄약근을 살리는 수술을 할 것이냐, 괄약근, 아니면 괄약근을 다 항문을 없애는, 항문을 희생하는 수술을 어, 할 것이냐, 두 가지 때문에 좀 고민스러운 거예요. 사실.
처음 항문 가까이에서 생긴 암은 계속 재발해 항문의 괄약근 일부를 침범했다.
살린다고 해도 좀 문제가 생긴, 생긴다고 그러죠.
네. 참 어려운 얘기인데요. 이게 억지로 이걸 살리게 되면 어, 또 살려서 기능까지 잘 회복이 되고 하면 제일 좋죠.
네.
문제는 그렇게 안 되면 어, 기저귀를 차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기저귀를. 또 하나의 문제는 이렇게 살리게 되면 환자분은 재발 가능성이 좀 남들보다 조금 높은 게 있어요.
항문을 살리면 기저귀를 차야 하고 항문을 희생시키면 평생 인공항문, 즉 영구 장루를 차야 한다. 수술을 앞둔 오연풍 씨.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
그냥 영구적으로 빼는 좀 빼는 걸로 결정 났어요. 그게 재발도 막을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걸로 결정한 거예요.
괄약근은 직장 끝에 달려 항문의 기능을 유지시키는 핵심 조직이다. 이는 내괄약근과 외괄약근으로 구성돼 있는데 수축과 이완을 통해 변과 가스를 배출한다. 그런데 암이 괄약근을 침범했을 경우 일부 절제가 불가피해 수술 후 괄약근의 기능 약화로 변이 샐 수 있다. 또 수술 시 괄약근뿐 아니라 직장도 많이 잘라내기 때문에 변을 보관하는 직장 기능도 떨어져 변이 흐를 수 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기저귀를 차게 된다.
요게 내괄약근, 요게 외괄약근인데 외괄약근을 이렇게 침범하고 있는 이 환자는 어, 항문을 없애는 수술을 하는 게 맞을 거로 보입니다.
오연풍 씨의 수술을 앞두고 다시 한번 엠알아이를 검토하는 강성범 교수. 항문을 자른다는 게 의사로서도 쉬운 결정은 아니다.
어, 수술하기 전에 모든 거를 어, 동원해서 최선의 치료를 했지만 어, 때로는 수술하기 전에 항문을 없애야 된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어요. 하지만 어, 수술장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봅니다. 이 환자를 과연 항문을 없애야만 하는 것인지. 간혹 수술장에서 톡지해보고 다시 사진을 보고 더 한번 생각해 보면 없앨 환자 가끔 살릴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그 환자분은 암이 밑에까지 내려와 있었고 아무리 엠알아이 사진을 다시 살펴봐도 외괄약근까지 포함되어 있었고 침범해 있었고.
암은 항문에서 위로 이 센티미터 떨어진 부위에 직장에 생겼다. 항문 보존을 위해 이미 두 번이나 국소절제를 했다. 하지만 암은 또다시 재발했다. 크기를 줄이기 위해 항암 방사선 치료도 시도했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다. 수술은 우선 복강경으로 진행된다. 직장을 기준으로 주요 혈관을 보존한 채 림프절과 직장 쪽 장을 먼저 자른다. 복강경으로 접근 가능한 범위의 수술이 끝나면 회음부 쪽으로 접근해 항문을 포함한 직장을 모두 절제한다. 다음, 결장의 끝을 배 밖으로 꺼내 고정하고 영구 장루를 만들어주고 나면 수술은 마무리된다. 복강경을 통해 직장 쪽 장을 먼저 잘라놓은 후 결장을 꺼내 장루를 만들 수 있도록 해둔다. 이후 항문으로 접근해 항문과 암이 있는 직장을 직접 절제한다. 재발암은 조직 깊숙이 퍼져 있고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암이 있을 가능성도 높아 수술이 더 어렵다. 수술이 끝나면 암의 상태를 꼼꼼하게 살핀다. 환자의 경우 암의 깊이가 깊어 추가로 항암 치료를 할 가능성이 높다. 수술은 무사히 끝났지만 환자에겐 영구 장루, 즉 인공항문이라는 숙제가 남았다. 이렇듯 직장암에서 부득이하게 항문을 없애고 영구 장루를 하게 되는 경우는 몇 가지가 더 있다.
어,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모든 치료를 다 하고 나서도 결국은 항문을 없애야 되는 판단을 하게 되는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어, 엠알아이나 어, 이런 소견을 봤을 때 어, 내괄약근을 이미 침범했거나 또 외괄약근을 침범했거나 또 암의 위치가 항문에 아주 가까워서 내괄약근을 보존을 해도 얼마나 보존하지 못할 경우, 또 어, 수술하지 않았지만 이미 괄약근이 이미 많이 망가져 있는 경우, 어, 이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어, 항문을 없애자, 항문을 보존하는 것보다는 없애는 게 낫겠다라고 권유합니다.
수술이 끝난 지 육 일, 오연풍 씨가 특별한 교육을 받는다. 장루 교육이다.
주변 피부에 변이 닿게 되면 피부가 변이 닿으면서 짓무르는 문제가 생겨요. 상처가 생기기 전에 자주 바꿔주시고 물로 씻고 말려주시고 관리하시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장루는 대장의 일부를 배 밖으로 꺼내 만든 것이기 때문에 늘 감염에 주의해야 한다. 대변 주머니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다. 변이 나오면 비우고 물로 씻어서 다시 차면 된다. 변주머니는 이틀에 한 번 정도 교체해 주어야 한다. 장루에 익숙해지는 것도 직장암 치료의 과정이다.
교육 받은 교육은 어차피 받아야 되는 거니까 생활을 생활을 하려면 열심히 적응을 해야겠죠.
혹시 이제 들으시면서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 있으셨어요?
아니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 없어요. 아직 이제 뭐 며칠 안 됐으니까 좀 지나면서 느껴야겠죠, 아무래도.
직장암은 항문을 보존한 사람들에게도 과제를 남긴다. 육십 대의 최재숙 씨, 일 년 전 직장에서 암을 발견했다.
처음에는 치질인 줄 알고 작은 병원에 갔었어요. 갔는데 암 같다고 큰 병원을 가라 해서 그 인공항문을 해야 된다고, 항문 너무 가까이 있다고 암이. 그래서 너무 무섭고 그래서 일로 오게 됐어요. 왔는데 저 선생님이 음, 검사하시더니 항문은 살릴 수 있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그냥 해봅시다도 아니고 살릴 수 있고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정말로 내가 태어나서 세상에서 제일 음, 행복했던 것 같아요.
기저귀를 좀 차고 계신가?
네, 겁났어요.
예, 겁나서. 근데 뭐 항상 실수하는 건 아니고,
직장을 잘라내는 수술을 받으면 아무래도 직장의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지금 작년 유월에 수술했으니까 수술하고 나서 작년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장루 복원했죠.
변을 자주 보게 되고 또 변이 새기도 한다. 변을 의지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상태인 변실금은 직장암 환자들의 가장 큰 고민이다.
복원하고 나서 초반에는 좀 심했죠.
초반에는 뭐 하루에 변 몇 번 정도씩 보셨어요?
처음에는 뭐 삼십 분씩.
어, 삼십 번씩 보고, 그때는 뭐 기저귀 안 하면 안 되고 그랬었죠.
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은 많이 좋아지시고, 예, 너무 채소나 과일 같은 걸 많이 드시게 되면 오히려 더 변 조절하기 어렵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예.
어, 고기 같은 것도 좀 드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어, 어, 항문 조이는 연습 같은 것도 열심히 해주시고 그러면 좋아질 겁니다.
채소와 과일은 식이섬유가 많아 변의 양을 늘린다. 하지만 채소 섭취를 줄여도 소용이 없었다.
어.
밥을 먹어도 고기를 먹어도 뭐 계속 줄줄 그랬어요. 처음에는 자주 마렵고 하니까 밖에도 못 나가고 집안에서 그냥 자전거 타는 거 정도.
어, 아주 왼쪽에 있는 직장이나 S결장 쪽을 수술하게 되면 어, S결장과 직장은 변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인데 이쪽을 잘라내게 되면 변을 저장할 수 있는 창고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되고요. 심지어는 하루에 뭐 이십 번, 삼십 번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항문 괄약근에 약간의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게 직장암 수술을 하고 나면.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약간 변 조절이 안 돼서 약간 실수하는 경우도 있고, 또 변 보고 나서 자주 보니까 또 잔변감도 남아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증후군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증후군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면 그 증상들이 좀 많이 개선돼서 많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경항문 국소 절제술은 초기 직장암 환자들에게 적용되는 수술이다. 복부로 접근하지 않고 직장에서 가까운 항문 쪽으로 접근해 병변 주위만 잘라내는 경항문 절제술.
잠깐만, 좀 돌려보자.
수술 후 회복이 빨라 수술에 대한 부담이 적다.
아주 좋아.
암 절제가 끝났다.
사진이 이쁘게 돌겠네. 힘이 들어가겠네.
이제 동결 절편 검사를 맡길 차례다. 암이 있던 부위의 조직을 채취해 암세포가 남아있는지 여부를 가리는 작업이다.
잠깐만. 예, 감사합니다. 환자분이 빨리 내시경해서 조기에 암을 발견할 수만 있다면 대부분 큰 수술까지 가지 않고 내시경으로 뛸 수도 있고, 수술을 하더라도 항문 쪽으로 접근해서 국소절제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기에 암을 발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유리하고 좋은 것입니다. 아, 이 대상이 될 수 있는 거는 점막하의 일부까지만 어, 암이 침범한 조기암이거나, 또는 림파절에 전이된 어, 임파절이 커져 있지 않거나, 또는 분화도가 어, 좋거나, 또는 어, 림파관이나 어떤 정맥관 같은데 암이 침범하지 않은 경우, 이럴 경우에는 국소절제할 수 있습니다.
대장암 치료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 그렇다면 암을 빨리 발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대장암이 일 기나 이 기에 조기에 발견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대부분 증상이 있어서 발견되는 경우는 삼 기나 사 기암입니다. 그래서, 어, 증상이 있다라고 판단되면 약간 늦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십오 세나 오십 세만 넘으면 바로 대장내시경을 해서 조기 치료를 하게 된다면, 어, 대장암에 따른 어떤, 어, 염려 이런 것들은 피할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전체 대장암의 완치율은 팔십 퍼센트에 가깝다. 대장 내시경으로 인해 조기 발견율이 높고 의사들의 수술 실력도 전 세계가 인정할 정도로 좋다. 또 항암 방사선 치료의 발전도 완치율이 높은 비결 중 하나다.
과거에는 암이 진단만 돼도 인생이 끝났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들도 있지만 이제 절대 그렇지 않고요. 대장암에서는 간과 폐에 전이가 됐다 하더라도 절제할 수 있다면 절제해 줄 경우에 완치할 가능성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절제할 수 있다면 최대한 받는 것이 좋고요. 또 절제할 가능성이 처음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최근에는 항암치료, 경우에 따라서는 다른 면역치료까지 해서 절제 불가능했던 것을 절제까지 해서 완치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최대한 노력하고, 어, 찾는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